안 뜨더나. 아주 재미없는 유튜버를 하고 있어 나.
누룽지 맛이 어떻습니까?
오늘은 목소리가 조금
진짜?
자기 목소리 한지 꽤 됐는데 구독자가 별로 없어요.
언제부터?
아니, 구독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좋아요 눌러주세요.
<laughs> 아, 지금 오늘 며칠이지? 말을 하세요.
모르겠는데요.
아, 모르겠어요.
14?
여기
몰라.
아, 오늘 14일.
13, 14다. 어, 맞다.
갑자기 골프장 생각이 안 나네.
드래곤.
드래곤.
아, 드래곤 씨십니다, 여기. 아, 저쪽으로 찍어 멋있는데. 누룽지 맛있게 먹었어. 어떻게 보경이 사진이 나왔다. 얼굴이 나왔다. 맛있게 먹어.
감사합니다.
네.